안녕하세요, 샤일입니다. 오늘은 유수구 전투 방송할 거예요. 지금 초선하고 조운하고 여포가 앞에 나와있죠. 다 돌려보내야 돼요. 위로. 이쪽으로 갑시다. 여포를 살리는 게 더 좋아요. 이게 닿나? 안 닿네요. 그래, 여기 있는 게 좋겠다. 초선하고 조운은 이동력이 좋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. 지상으로. 뭐야, 왜 이렇게 세? 지금 위축되네? 오케이, 허저 한번 막았어요. 야, 허저! 아, 젠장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뭐, 그래도 허저 대신 여포가 나오니까, 이제. 야, 진짜 너무한데? 잠깐만. 아, 8각이네요. 해적사 8각이네.
마무리합시다. 졸레 10이에요. 미측은 소모급으로 좀 채워줄게요. 오케이. 맞고, 반격. 초레벨 10이에요. 구원이 배웠어요. 교범이 배웠어요. 육손으로는 이 냉기장수한테 탕류를 쓸 거예요. 아, 죽는 거 아니야, 수는? AI가 머리에 좋다면 제 추손이 뒤져야 돼요. <laughs> 젠장. 네, 이길 수 있으려나? 육손은 방어력이 좋죠. 좋습니다. 아, 이거 큰일 났네? <laughs> 야, 이씨, 젠장. 오케이. 여포에 치명격이요. 우선 조우는 절대 뒤지면 안 되니까 콩 먹이고요. 그 다음에 여포 살아야죠. 지금 레벨 7이에요. 각성되었어요. 아이, 얘부터 안전하게 잡자. 아, 제발. 나 뒤지고 싶지 않다고!
어쭈! 아씨, 미쳐서 뒤질 뻔했어. 자, 스스로 체력 채웁시다. 가동도 채워줄게요. 야, 오케이, 여포. 한 번 더. 자, 주태 잡았어요. 좋은 레벨 10이네요. 지금은 쓸 게 없어서 그냥 연병, 디버프 썼어요. 오케이! 오케이! 나이스 샷! 아이고! 조도 사야 돼요. 진짜 여포 무쌍 찍는다. <laughs> 여포 레벨 14요. 다음 턴에 쓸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포. 좋은 뒤집어했네요.
자, 간혹 희생해서 조한테 꼭 먹을게요. 이쪽에 냄새 없지? 자, 이번엔 육손이 여포한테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잘 막았어요. 이 정도면. 그냥 알아서 공격하다가 뒤지네요. <laughs> 대단하다, 진짜, 여포. 좋은 레벨 10이에요. 야, 좋습니다. 육손 레벨 9예요. 좋은 뒤지면 안 되죠. 살릴게요. 자, 슬슬 마무리 지을게요. 하필 지금 비가 오네. 그래도 평타가 좋네요, 육손. 육손 레벨 10이에요. 수진비였어요. 아, 좋은 좋나, 여포 좋나. 좋은 갑니다. 오케이, 끝입니다.